안녕하세요. 빌라지식인TV 선팀장입니다. 오늘은 계약갱신 청구권 사용에 있어서 갱신된 계약서 작성 여부에 따라 임대인과 임차인의 입장 차이에 대해 하급심 판례 기준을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현재 대법원 판결은 없지만 하급심에서는 오늘 설명드리는 내용으로 판단하고 있으니까 계약갱신을 앞두신 임대인과 임차인 그리고 임차권 등기명령 신청을 준비하시는 분들이라면 오늘 내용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계약갱신 청구권 행사 가능 시점은 모두 아시다시피 만기 6개월 전부터 2개월 전까지인데요. 이때 계약갱신 청구권을 행사한 후 새로운 계약서, 즉 갱신된 계약서를 작성하지 않고 임차인이 임대인에게 계약 해지를 통지하는 경우 임대인이 그 통지를 받은 날로부터 3개월이 지나면 계약 해지가 되니까 이 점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두 번째, 계약갱신 청구권 행사 기간 내에 계약갱신 청구권을 행사한 후에 새로운 계약서를 작성을 했다면 그 계약서에 아마 이제 임대차 계약 기간이 이제 기재가 돼 있을 텐데요. 이 임대차 기재된 임대차 계약 기간은 유효하므로 임차인은 계약 해지를 할 수 없다는, 임차인은 계약 해지를 할 수 없다는 하급심 판례가 있습니다. 따라서 임차인은 새로운 계약서에 기재된 임대차 기간을 준수하셔야 되겠습니다. 별도로 임차인이 계약갱신 청구권을 행사는 하긴 했으나 계약갱신 청구권 행사 기간 내에 하지 않은 경우 계약갱신 청구권 행사는 무효이기 때문에 안 한 거와 같은데요. 이때 만기가 지났다면 당연히 묵시적 갱신에 해당되기 때문에 첫 번째와 마찬가지로 임차인은 계약 해지 통보를 받은 날로부터 3개월이 경과되면 계약이 해지되는 걸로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임차권 등기명령 신청 기준으로 정리를 한번 해보겠는데요. 계약기간 중이라면 임대차 계약 해지 합의서가 필요하겠습니다. 그리고 묵시적 갱신 묵시적 갱신인 상황이라면 해지 통보 후 3개월이 지난 시점에 임차권 등기명령 신청을 할 수 있겠습니다. 단 여기서도 임대인과 협의가 돼서 해지 합의서가 준비가 된다면 바로 신청할 수 있으니까 이 점 참고하셔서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작년보다 올해 임차권 등기명령 신청 건수가 더 늘어날 전망이라고 합니다. 임차권 등기명령 신청을 준비하신다면 관련 제 영상들 많이 올라와 있으니까 영상 봐주시고요. 계약갱신을 앞두신 임대인 그리고 임차인분들 또한 오늘 영상 참고해 주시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빌라지식인TV 선팀장이었습니다. 네, 들어가셔요.